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프렌즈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무슨 억까들이 수도 많이 일어나는 억까 점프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한 블럭은 즉사, 그리고 이게 똑띠더프 밟으면 사라짐 이런 블럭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억까들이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그냥 가면 되네. 아, 이렇게 발목이 삔 억까가 있고요. 이거 이런 거 이런 억까가 있습니다. <laughs> 오, 잠깐만, 이게 어떤 화면일지 에, 시청자분들은 어떤 화면일지 궁금한데, 저는 아예 제 캐릭터가 완전히 그냥 검은 그림자처럼 보여요. 어, 이제 끝났다. 똑, 딱, 딱. 아, 제발 제발 억까 없이 제발 무사히 가게 해주세요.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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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아, 데자뷰. 이런, 이런 억까들이 수도 많이 일어나는 게임입니다. 어, 진짜 이게 발목 삐임하고 너무, 아, 전염병. 전염병. 아, 진짜 이거. 아니, 이게 엄, 억까가 몇 개, 억까 리스트가 있는데, 이거 한번, 이거 주, 이거 만약에, 아, 억까 리스트. 와우. 이런 억까들이 있습니다. 쉴드? 아, 쉴드가 있구나. 아. 이 쉴드로, 예, 보호, 쉴드로 억까를 보호할 수 있는데, 보니까 쉴드로 방어 불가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아! 중력! 중력이 너무 강해졌습니다. 그러면 점프를 뛰어도 멀리 못 날아가죠. 끝났나? 어, 끝났습니다. 그럼 바로 갑니다. 아, 제발, 아, 방, 이건 제가 컨트롤 실수한 거고요. 억까. 자, 일 스테이지부터 저는 빡치지 않습니다. 오, 그래, 걸쳤다, 걸쳤다. 죽으면 오래 걸리는데. 아, 진짜 데자뷰, 데자뷰하고 태초로 돌아왔습니다만 안 나오면 되는데, 바로 말하자마자 태초로 돌아, 태초로 돌아왔습니다. 나오면 진짜. 아, 데자뷰, 그 발목 비임도 싫은데. 발목 비임 하면은 이 움직임이 느려, 둔, 움직임이 이상, 자꾸 왜 화면을 왜 돌리고 있는 거지? 그냥 직진으로 갈게요. 아, 제발 억까 없어라. 제발, 제발. 어, 그래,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상, 일단은 어, 보호막, 억까 보호막 하나 샀어요. 그러면은 이제 억까가 방지되는 거죠. 아, 잠깐만. 아, 자꾸 왜 이게 상점에 눌러지지? 어. 어. 아니, 억까가 몇 개길래 벌써 네 개나 써졌지? 어, 어? 억까가 몇 개길래. 아, 이거 밟으면 사라진다고 했는데. 이, 이때 억까, 억까 방지권 있을 때, 아. 억까 방지권 있을 때 빨리 해야 돼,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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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억까 방지권 있을 때 빨리 해야 된다고. 아, 진짜 제발. 아, 애들아. 아, 진짜 비켜. 아, 억까 방어구 너 때문에 다 썼잖아. 저 진짜. 저 대가, 저 대머리들아, 진짜. 저, 그니까 머리가 없는 거 아니야. 대가리도 없잖아. 야, 어차피. 아, 응, 전염시켜버려. 저 빡빡이, 빡빡이, 저 빡빡이 저거. 진짜.
빡빡이 저거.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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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없어져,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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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억까 방지권 저 빡빡이들 때문에 다 썼잖아. 아, 아직도 중력, 아, 강하구나. 아직, 아, 됐다. 아, 좀 빨리, 아, 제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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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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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없어라, 제발, 억까 없어라, 억까. 아, 진짜 제발. 끝까지 왔잖아. 어? 아니, 그렇다고 바이러스 걸렸다고 점프를 못하게 되는 바이러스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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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면 그대로 갔잖아. 아, 아, 진짜 억까 좀 진짜 제발. 아니, 세상에 이럴 일이 어떻게 벌어지는데. 어, 지... 예, 방금 알겠습니다. 그냥 직진. 아씨. 화면 돌리지 말고 그냥 직진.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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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죽을게요. 아, 진짜 제발. 톡. 아, 저 빡빡이들은 내 억까 거 다 날리고 진짜. 지금, 지금, 지금 깨, 지금 깨. 지, 억까 없을 때, 아, 지금. 아니, 아직도 억까가 있다고? 아, 진짜 눈치 없네. 안내문, 안전 안내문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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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제발 죽이지 말아주세요. 제발 죽이지 말라고. 아, 강풍씨! 어이씨, 진짜 잠깐, 어디가 스타트야? 아, 제발, 억까 없어라, 억까 없어라. 제발, 제발. 아, 진짜, 강풍씨! 지금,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 지금, 제 폰에 엄, 제, 폰에 엄청난 땀이 묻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진짜 빨리 깨고 싶다는 거죠. 아니, 이게, 억까가 너무, 억까가 너무 많잖아. 아니요, 보니까 이거 어떤 유튜버는 억까를 따라하고 만들었다는데, 억까가 그 정도로 많은가요? 이 정도 억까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진짜. 하지마. 아! 어디가 스타트인지 안 보여요, 여러분들. 여긴가? 아, 여기 아닌데? 아, 그게 이제 밝긴 밝기는데. 아, 진짜 안전 안내문자 진짜 저거 진짜. 자, 편집, 편집, 편집 잘해야 됩니다.
어, 아, 진짜. 알아서 해, 하겠지. 아, 자, 제발, 제발, 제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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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풍, 씨. 이제 진짜 저 그냥 앞으로 직진만 할게요, 직진. 이거 죽으면은 그냥, 그냥 억까 탓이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직진만 하고 있어요. 이거 죽으면 진짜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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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그래서 그냥 계속 그거죠? 어, 이거, 이거 억까 때문이고, 당연히 억까죠, 이거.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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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직진만 했어요. 진짜 직진만 했어요. 대각선 안 갔어요. 대각선 화면 안 돌렸어요. 진짜. 아, 끝까지 다 왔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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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쉬, 그러고 보니까 나 쉴드 살 수 있구나. 지금부터 시작. 아니, 아니, 쉴드, 쉴드 쓰면은 내 폰이 말을 안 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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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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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어, 이 쉴드로 방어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더라고요. 아니, 난 진짜 직진만 하고 있는데 왜 자꾸 죽는 거야? 아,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대각선 안 갔거든요. 진짜 대각선으로 안 갔어요. 아니, 열한 시 방향으로 안 가고 계속 지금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만 하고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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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앞으로 가는 것만, 진짜 직진만 하고 있어요. 제가, 제가, 저 여기 옆에 보이시죠? 왼쪽에? 봐봐요. 진짜 앞으로만 가고 있다니까요. 앞으로 가야지 이거 되잖아요. 이런, 이런 거는 쉴드로 막을 수 없는 거고요. 아니, 이러, 이러, 이것도 쉴드로 막을 수 없네. 어. 누군가를 죽일 수 있는 그런 게 마련된 것 같아요. 아, 안 보여. 빨리, 아, 진짜 왜 앞으로만 누르고 있다니까, 왜. 화면 보이시죠? 지금 계속 직진입니다. 계속 직진이에요. 자, 봐봐요, 봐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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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이거 보이시죠? 진짜 직진이에요. 직진이죠? 직진이죠? 근데 떨어집니다. 그냥 이, 그냥 이, 이 게임 자체가 억까인 거예요. 아니, 진짜. 자, 여기 있잖아요. 이게 억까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좀 깨는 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일단은 나중에 한번 깨보도록 하고, 그러면 이 억까 점프맵 화나는, 엄청 화나는 게임 도전하고 싶은 분들만 하시고요. 저는, 저는 너무 빡쳐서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진짜 갈 때도 진짜 그래 그림자로 만들어. 그럼 여러분들 안녕. 진짜 안녕.